저는 미디어에 노출되기 시작하면서 수많은 약물 의혹과 악플을 받아왔습니다. 그 이유는 내추럴로 만든 지금의 큰 몸 때문인데요. 오늘은 제가 지금의 큰 몸을 만들면서 알아온 다른 분들이 잘 모르고 있는 노하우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운동 중에 섭취하는 보충제 추천인데요. 오이씨. 짜잔. 운동 출발. 이렇게 세 가지 비씨에이에이, dextrose, 소금을 섭취하고 있습니다. 이 조합을 섭취하면서 저는 정말 운동에 대한 퀄리티가 달라졌습니다. 이 조합을 섭취하기 전에는 운동을 하면서 중량이 떨어지거나 컨디션이 떨어지는 상태가 간혹 있었는데요. 이렇게 섭취하고 나서부터는 운동 중량이 더욱 상승하게 되었습니다. 이 세 가지를 섭취하면서 느낀 점은 세트 후반 힘 빠짐 감소, 중량 하락 최소화, 그리고 이는 최고 중량 유지와 최고 중량 유지는 근육에 더 큰 과부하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전보다 더 큰 근육을 가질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 증거로 최근에는 hammer strength incline press가 계속 높아져서 한쪽당 여섯 장이 본세트가 되었고, 그 뒤에 있는 운동들도 운동 중량이 떨어지지 않고 최대한 유지가 되고 상승이 됐습니다. 저는 정말 이 조합 강추드려요. 두 번째는 적당한 운동 볼륨 찾기입니다. 사람들은 각자 생활 패턴, 업무의 강도, 식사량, 직업 이렇게 사람마다 다 다른데요. 저도 새벽, 밤 늦게, 학생, 백수, 트레이너, 유튜버 이런 식으로 여러 직업을 해본 입장에서 운동량은 개개인에 맞춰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심지어 저는 육십 세트도 해봤고 열 세트도 해본 입장에서 내가 그날의 업무 강도가 적던 많던 너무 신이 나서 과한 볼륨을 그날 가져가게 된다면 다음날에 컨디션에 저하가 오게 됩니다. 다음날의 컨디션의 저하는 그날의 운동 퀄리티의 감소, 또 운동 퀄리티의 감소는 중량 하락, 집중도 감소, 그렇게 된다면 근성장의 방해, 이렇게 이어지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나에게 맞는 운동 세트를 찾냐라고 물어보실 텐데요. 정말 간단합니다. 내가 느끼기에 운동 중 펌핑감이 최대로 오고 그 세트 이후에 몸에 대한 펌핑감이 꺼지거나 몸에 피로를 느낀다? 그럼 거기까지가 나에게 맞는 볼륨입니다. 저는 이렇게 나에게 맞는 볼륨을 찾고 엄청난 중량 상승과 몸이 더 커지는 이점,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운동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 컨디션을 가지게 됐습니다. 심지어 운동에 대한 강박도 내려놓게 되었고요. 더 좋은 컨디션으로 인해서요. 마지막으로는 제가 생각하는 정말 중요한 점입니다. 마지막은 제가 직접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수용력인데요. 어, 헬린이부터 시작해서 상급자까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자부심은 누구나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만약 우리가 그 부위에 대한 발전이 조금 더디거나 모자른 부분이 있다면, 그게 약점이라면 충분히 설득을 해줄 수 있는 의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그것을 수용해서 더 발전해야 됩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어, 내가 옳다, 다른 사람에 대한 의견보다는 내가 더 옳다, 나, 즉 나의 생각만은 고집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게 바로 접니다. 네, 저도 이제 사이즈에 대한 집착도 있었고 운동을 정말 오래 해왔기 때문에 이십 년 넘게 했죠. 그거에 대한 자부심이 있어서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좀 수용을 많이 못했던 것 같아요, 여태 동안. 하지만 지금은 이제 그런 것들을 수용을 해서 내 운동에 더 적용을 해본 결과 훨씬 전보다 몸의 사이즈가 더 좋아졌고, 일단 동체중 대비 저의 몸의 퀄리티, 즉 몸을 뚫고 나오는 것들이 훨씬 더 좋아졌습니다. 또 운동적인 부분도 있고, 일단 체중적인 부분에서 조금 저는 원래는 백 킬로그램를 넘어갔었는데 이번 비시즌은 구십이 킬로그램에서 구십삼 킬로그램를 맴돌고 있어요. 아무래도 저, 제가 이제 체중도 많이 나가고 근육량도 많고 이제 조금 피부층이 좀 두꺼운 것 같다 라는 피드백이 있어서 조금 린하게 유지해보는 거 어떠냐 이번 비시즌은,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서 이번엔 그것들을 수용하고 이제 유지 중인데 어, 지금 되게 괜찮아요. 여러분들도 남들의 의견을 너무 배척하지 말고 한번 들어보는 것도 저는 좋은 전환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번에 그걸로 인해서 많은 걸 더 발전을 할 수 있게끔 된 것 같아요. 일단 벌써 올해가 끝내갑니다. 한 살이 더 먹네요. 음, 그래도 올 한 해 좀 깊은 뜻을 보낸 해가 되셨으면 좋겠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만 다시 돌아가서 일을 하러 가봐야 되기 때문에 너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